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프레디의 피자 가게의 프레디랑 피기의 피기를 합쳐놓은 그런 게임이라고 하네요. 프레디 피자 가게 하면은 공포게임이죠. 피기도 공포게임이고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안돼, 프레기가 깨어났어요. 이제 우리는 여기서 탈출해야 되는 것 같거든요. 조심해서 가자. 안돼, 저기 태어났어요. 프레기가. 노란색이네요. 노란색 프레기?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니? 엄청 귀엽구만. 하나도 안 무서워. 얘가 열쇠를 먹었다. 열쇠를 먹고 이쪽 블랙 열쇠로 이쪽을 열어야 돼요. 제가 영상을 찍으려고 이거를 한 두 시간 정도 플레이 해봤어요. 두세, 두 시간 정도 플레이했고, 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그레이 키를 챙겨야 되거든요. 어, 챙겼나 보네. 그래서 이쪽을 열어야 돼요. 한 명이 뺑뺑이 돌고 있죠, 지금. 한 명이 뺑뺑이 돌고 있고, 저쪽에서 열수가 있어요. 열수가 있고, 저는 여기서 망치를 챙기면 된다. 어, 저걸 챙겼네? 그러면은, 아, 그레이 키를 여기서 먹었구나. 키를 교체했구나. 그러면 난 여기서 해머를 챙기고, 저는 해머 챙겼어요. 아마 쟤는 저쪽에서 열쇠를 챙길 것 같거든요. 일단 여기 문을 열어요. 여기 문을 열고, 이거 레이저를 하려면은 저거 스패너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스패너는 그 빨간색 열쇠를 따고 나가야 스패너가 있어요. 빨간색 열쇠 이쪽에서 따면은, 어, 어, 나 따라오잖아. 내가 뺑글뺑글 돌아야 돼요. 이렇게 되면은 제가 돌아야 되는 거예요. 제가 뺑글뺑글 돌아야 되는 겁니다. 몬스터가 저를 따라오고 있거든요. 따라오고 있을 때는 뺑글뺑글 돌아줘야 돼요. 이쪽으로 들어가요. 들어가. 들어가서 여기를 부셔요. 부시고 나가서 여기 부셔줘야 되거든요. 이쪽을 부셔주면은 퍼플 키가 나와요. 부시고, 어, 챙겼어? 챙겼으면은 이제 이쪽을 열면은 코드키가 나와요. 코드키. 여기를 열고 코드키가 나오거든요. 이 코드키를 챙기고, 아, 한 명 죽었다 하고 난 옐로우 키를 챙겨야 되거든요. 지금 yellow key. 오렌지 키를 여기서 먹고, 오렌지 키가 안방에 금고, 여기 금고를 열 수가 있어요. 여기 금고를 열면은 오렌지 키가 나와요. Yellow key, yellow key가 나오면은 이 옐로우 키로 저기를 열 수가 있거든요. 열면은 탈출인가요? 탈출? 성공 각 나오나요? 가자. 이쪽을 옐로우 키로 딱 따면은 오케이, 열렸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저는 탈출에 성공했네요. You think this is over? We haven't even begun. 안돼, 내가 프레기가 됐어요. 내가 프레기 뭐로 하지? 약간 좀 어두운 어두운 색깔의 기본적인, 아, 안돼 안돼, 어둡지가 않은데요 얘는. 기본적인 애로 한번 해봐야겠다. 여기서 어차피 black key 가져가니까 black key만 못 가져가게 여기 있으면 돼요. <laughs> 여기 있으면 애들 못 올 거예요. 여기 black key가 여기 있거든. 이 black key를 먹어야 될 텐데. 자, 잡을 수 없나요? 나 이속이 너무 느린데. 이속이 너무 느려. 잡을 수가 없어요. 안돼, 나 농락당하는 기분인데 뭔가. 오케이, 한 명 잡았죠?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뭔가 지금 이 친구들한테 농락당하는 기분이에요. 뭐야, 나 잡은 건가? 뭐지? 이쪽 열어야 되는데. 오케이, 저쪽 열었고요. 그러면은 이쪽도 열어야 되는데 black key 누가 가지고 있어? Black key. Black key 어디니? Black key야. 이쪽 black key 이쪽 열어야 되는데. 아, 설마 black key 가지고 있는 애가 죽은 건 아니겠죠? 그럼 일단 침착하게 한번 있어 볼까요? 침착하게 있고, 저는 이쪽 문 열어요. 이쪽 문 열고 여기서 망치를 챙겨줘요. 같이 협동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망치를 챙겨서 열고. 헤이, black key 일로와. Black key. Black key구나. 일로와. Black key 이쪽. 오케이, black key로 이쪽 열었죠? 이거 orange key 먹었으면 일로와. Orange key 먹었으면 일로와. 어, 저기 여는 거 아나 본데? Orange key 일로와. 오케이, 열었죠? 이거 먹어, 먹어. 오케이, 됐어요. 그러면은 일단 저희가 해야 될 거는, 저는 망치를 들고 있기 때문에 저쪽에서 이 판자를 부셔줄 수 있겠죠? 판자를 여기서 부시고, 음, 판자를 부셔주고요. 판자 부시고 이쪽 와가지고 저쪽을 열어가지고 purple key를 챙겨야 돼요. 코드키를 먹어야 되니까 코드키를 먹으려면은 여기서 purple key를 챙겨야 돼요. 이거를 부셔줄게요. 그러면 저가 아마 누군가에게 어그로가 끌릴 거란 말이죠. 어그로가 끌려야 되는데 왜 안 나오지? 나와가지고 어그로 끌릴 때까지 여기서 좀 대기하고 있어야 돼요. 대기하고 있다가 이쪽 왼쪽 끝에 보면은 purple key가 있어요. 이 보라색 키가 있거든요. 보라색 키를 먹으면은 이걸 열 수가 있어요. 이걸 열면은 여기 코드가 나와요. 일구, 일구팔칠이라는 코드가 나오는데 그 코드를 이용해서 우리는 탈출을 해야 할 수가 있거든요. 왜 안 나와?
아, 잠깐. 애들아, 그냥 막 들어가면 안 돼. 아, 왜 들어가서 죽냐. 내가 어그로 다 빼놨는데. 어그로가 저, 저거한테 끌렸죠? 그러면 나 이쪽 들어가면 돼요. 들어가서 퍼플 키 챙겨요. 그래, 퍼플 키 챙기고 가서 이거 열어요. 열 수 있어요. 비켜봐. 코드를 챙겼거든요. 코드를 가지고서 어, 지금 옆에 바로 따라왔어요. 이거를 코드. 오케이, 이렇게 해서 또 두 번째로 탈출하게 되었습니다. 와, 이렇게 하니까 상당히 쉽네요. 어, 쉬웠어. 좋아. 이런 느낌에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버그까지 걸려가지고 나가지 못하게 됐어요. 지금까지 했던 게임은 프레디의 피자가게랑 피기를 합쳐놓은 프레기라는 게임이었고요. 재밌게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언제나 그랬듯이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봐요. 고마워요. 죽었네.